안 돈대.
미안하다. 아니 머리 때려, 머리 때려. 나이스.
아이고. 쏴! 아유 씨.
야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, 바람이.
아, 미치겠다.
수비 하나, 수비 하나.
<laughs> 잘한다. 아우. 아이고.
오, 빠르다.
팔킥이요?
해킹, 해킹인데 발음이.
박스. 아유, 박스. 어우.
도현아. 오, 뭐야, 씨.
어?
야.
야! 뭐야? 왜 저래?
야, 진짜.
어?
야, 졸라 잘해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, 빨리 나와줘. 오케이. 정준아, 이거 그만해. 얘네들 이렇게 너 가고 이렇게 쏠 거야. 아예 반대쪽으로. 얘네들 쪽으로.
아유 씨.
뭐야, 뭐야, 왜? 야, 됐다. 아, 야, 진짜 오늘 오늘 판타스틱인데.
없다, 없다. 와, 잘한다.
도현아, 도현아, 차분하게 해도 돼요.
엥? 어휴, 저렇게 해도 돼요?